이곳은 코파카바나 코렐리프 콘도 분양 사무실입니다. 모델하우스가 완성되었다고 해서 보러 왔습니다. 제가 이 콘도를 분양받았거든요. Presale 기간이 끝나고 이제 정식 분양으로 전환되었다고 합니다. 분양가의 변화도 있는데 제가 산 유닛만 보면 정식 분양가가 presale 때보다 약 1천만원 정도 상향 조정되었더라고요. 그니까 presale가는 460만 바트, 약 1억 7천만 원이었는데 정식 분양 중인 현재는 490만 바트, 약 1억 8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현재 제가 거주 중인 리베라 콘도는 17층 오션뷰, 제가 산 38.5 square meter보다 조금 작은 35 square meter의 원룸 유닛인데 520만 바트, 약 1억 9천만 원 정도라고 하더군요. 이런 리베라와 비교해보면 그닥 가격대가 나쁘지 않다는 생각이 드네요. 하여튼 2027년 완공시까지 가격대가 조금 조금씩 상향 조정이 된다고 합니다. 은행이자보다는 나을 거란 기대치로 분양받았으니 두고 보겠습니다. 모델하우스를 보기 전에 지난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을 위하여 코파카바나 코렐리프 콘도에 대해 간단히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파타야시는 아주 작은 어촌이었는데 과거 월남전 때 미군들을 위한 휴식처로 각광을 받기 시작하면서부터 발전에 발전을 거듭하여 현재는 전세계 은퇴자들을 위한 세계적인 휴양도시가 되었습니다. 호텔과 바 그리고 쇼핑센터가 즐비한 파타야 해변가는 밤낮 없이 관광객들로 가득 차 있어 개인적 견해로 주거지로는 좀 정신머리가 없는 곳이 아닐까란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고 바다가 안 보이는 내륙으로 들어간다 치면 파타야의 최대 장점인 자연경관을 등져야 되는 거죠. 물론 생활비 절감은 확실히 챙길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하지만 차선책으로 파타야 바로 옆 좀티엔이란 지역이 있는데요. 파타야와 좀티엔은 어디든 30분 생활권이라 대도시에 사신 분들이라면 전혀 부담 없는 거리죠. 조용한 해변 그리고 파타야 중심가와의 가까운 거리라 살아보니 주거에 아주 훌륭한 지역이라 생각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현재 여러 대형 콘도들이 이 지역에 건설 또는 건설 예정 중에 있더라고요. 제가 분양받은 코파카바나 코렐리프도 바로 좀티엔 지역입니다. 처음에 좀티엔 피치로드에 위치한 코파카바나 콘도를 구경 갔었죠. 보시는 대로 공용시설들이 아주 훌륭했지만 제게는 이런 훌륭한 시설에 걸맞는 운영 시스템이 단연 돋보였습니다. 야외 풀장에는 바를 운영하고 야외 정원엔 레스토랑, 그리고 로비엔 리셉션 데스크와 카페가 있었습니다. 실제로 일주일 정도 방을 렌트하여 머물러 보았는데 거의 호텔과 대등한 수준이었습니다.
한마디로 이곳에서 일하시는 관리팀원들의 수준이 호텔과 동급이었습니다.
다른 느낌을 갖는다.
제가 현재 거주 중인 리베라 콘도와는 확연히 차이가 났습니다.
크리스가 사는 콘도 야외 풀엔 바도 없다.
리베라 콘도의 관리팀은 마치 거주자들에게 지적질을 하기 위해 존재하는 갑질 조직이란 생각을 가지고 있는 저거든요.
완공이라 가버린 크리스는 부동산
거주인들로부터 관리비를 받아 운영하는 관리팀이 스스로 갑이 되어 거주자에게 인상을 쓰며 있지도 않는 규칙을 스스로 만들어 페널티를 적용하겠다는 협박질을 하는 등 당최 이에 불과한 짓거리의 연속이었습니다.
로비 역시 호텔이나 같은 느낌. 오케이.
항상 귀가할 때 마주하는 경비팀들에게 주스나 음료를 건네주다가 너무 화가 나 그 짓을 그만두었을 정도입니다.
이곳은 콘도 중간층에 위치한 프리세 없다.
한 번은 당신들 때문에 여기를 나가야겠다고 했더니만 돌아오는 대답이 thank you라더군요. 어이없죠? 제가 코파카바나 콘도를 분양받은 결정적 이유가 바로 이런 관리팀과는 확연히 다른 호텔 수준의 친절함 때문이었습니다. 다시 말해 확실한 브랜드 관리가 눈에 들어왔기 때문이죠. 시설도 시설이지만 브랜드 퀄리티의 최정점은 단언컨대 프로페셔널한 친절한 서비스라 생각합니다. 그러니 저의 판단으로 투자 가치 또한 아주 긍정적일 수밖에요. 현재 이곳 코파카바나 비치로드 콘도는 좀티엔에서 가장 핫한 콘도로 인정받고 있는데 제가 분양받은 콘도는 바로 이 회사의 두 번째 프로젝트인 코파카바나 코렐리프입니다.
크리스가 태국을 이곳의 전반적인 내용은 다음과 같다.
위치는 비치로드가 아닌 한 블록 뒤인 세컨로드이고 파도풀과 레스토랑, 바, 그리고 쇼핑센터가 있는 총 1800여 세대의 대형 리조트형 콘도입니다.
코파카바나 시장 흐름을 분석하자면 타이코터로 완공 후에도 미분양이 많다고 한다. 하지만 나머지 49%는 외국인 코란 완공 예정인 최고급 콘도, 그리고 1.5년간
다양한 크기의 유닛들이 있는데 이 중에서 가장 인기 많은 유닛들을 추려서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미터 그래, 한번 질러보자. 아니야.
이 유닛은 가장 작은 32.1 square meter 원룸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침대, 식탁, 소파 등 기본적인 가구가 포함되어 있고 TV, 냉장고, 세탁기, 전자레인지의 전자제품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식기류, 인테리어용 소품들은 불포함이고 현재 분양가는 약 1.26억 원입니다.
이 유닛은 34.3 square meter 원룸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침대, 식탁, 소파 등 기본적인 가구가 포함되어 있고 TV, 냉장고, 세탁기, 전자레인지에 전자제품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식기류, 인테리어용 소품들은 불포함이고 현재 분양가는 약 1.56억 원입니다. 이 유닛은 38.5 square meter 원룸인데 제가 분양받은 유닛입니다. 조금 큰 베란다에 대한 욕심으로 결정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침대, 식탁, 소파 등 기본적인 가구가 포함되어 있고 TV, 냉장고, 세탁기, 전자레인지에 전자제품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식기류, 인테리어용 소품들은 불포함이고 현재 분양가는 약 1.8억 원입니다.
이 유닛은 44.8 square meter 원룸인데 ocean view가 대각선이 아닌 정면으로 보이는 가장 좋은 위치에 소수의 가구만 있어 이미 sold out 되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침대, 식탁, 소파 등 기본적인 가구가 포함되어 있고 TV, 냉장고, 세탁기, 전자레인지에 전자제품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식기류, 인테리어용 소품들은 불포함입니다. 이 유닛은 64.9 square meter의 투룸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침대, 식탁, 소파 등 기본적인 가구가 포함되어 있고 TV, 냉장고, 세탁기, 전자레인지에 전자제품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식기류, 인테리어용 소품들은 불포함이고 현재 분양가는 약 3.15억 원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유닛은 71.5 square meter의 개인 풀이 있는 원룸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침대, 식탁, 소파 등 기본적인 가구가 포함되어 있고 TV, 냉장고, 세탁기, 전자레인지의 전자제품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식기류, 인테리어용 소품들은 불포함이고 현재 분양가는 약 4.2억 원입니다. 바로 옆이 공사 현장이라 잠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 공사가 시작되었다고 하더군요. 이 길은 좀티엔 피치 세컨로드이고 바로 우측이 공사 현장 입구입니다.
앞에 보이는 빌딩이 코파카바나 좀티엔 비치콘도이고 그 끝자락이 해변가로 여기서 도보로 5분 거리입니다. 정면 좌측은 리베라 오션 드라이브 콘도입니다. 지금 표시되는 지역에는 반얀트리에서 호텔과 콘도를 지을 예정이고 현재 분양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약 1.5km 전방에 그랜드 솔레어라는 대형 콘도가 시공 중이고 2026년에 완공 예정입니다. 완공 때쯤 고급 콘도가 집중된 좋은 주거지역이 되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코로나 이후 외국인 유입세가 급증하면서 현재 부동산 가격이 꾸준히 상승 중이라고 하니 향후 좋은 가격이면 팔 수도 있고 아니면 거주할 생각을 가진 저이기에 잘한 선택이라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